얍.
일번에 내 쪽으로 평타 한 번만 써봐봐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대장이군.
형이 어딘데?
아, 싫어.
정면, 정면.
나 옷색 다르다고 왜 나부터 보내?
보이네.
<laughs> 씨.
들려?
오케이, 보여, 보여, 어, 보여.
오.
갔다 와라.
두시 간다.
이쪽이 위험하옵니다. 어디 가시나요?
오, 살금살금. 이걸로 말하면 다 듣기니까 위치는 말하면 안 되겠지?
이쪽이 위험하옵니다.
오오오오. 아, 손 잡혔어.
잡혔어.
아하.
<laughs>
어.
아, 대박.
아유.
리네 잘 피해서 그냥 종이라던가 잡기를 먹이면 되는구나.
개, 개 무서워. <coughs> 개 무서워 진짜.
<laughs>
뭐 하는 거예요?
자, 샵샵이 가라.
잘 안 보고 뭐 하는 거예요?
어, 어디서 카럴 목소리 들렸는데?
뭐 하는 거예요?
아 빨리 빨리.
미아리 들어왔나 보다.
자, 갑니다.
빨리 빨리 서 있어. 이렇게.
미아리 왔나 봐.
저거 찍으면 네 명 아웃이야?
<laughs> 무슨 소리야?
야, 이렇게 걸으면 소리 안 나. 그치? 소리 안 나. <laughs> 이렇게 걸어.
헬로 아이작. 어?
기.
아, 이거 그냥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. 아, 솔직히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좀 아니지.
자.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이제 내가 갈래.
근데 바로 앞에서.
야, 나 이렇게 걸. <laughs>
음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아, 뭐야. 말랑이 다음 나야?
아 오케이.
부들부들. 무섭다, 무서워.
어?
아, 왜 벌써?
마티 어딨어?
어? 안 움직여.
야, 마티 어딨어?
안 움직여.
야, 마티 어딨어?
왜 벌써?
마틴 제일 안쪽에 있어요.
어디 가시나요?
여기쯤 있어, 여기.
아이씨. 야.
찍었다.
아이씨.
까르륵 까르르륵.
야, 배꼽 잡아와.
좋아요. 여기
어디 가시나요?
남짝이.
맞겠어요.
근데 장벽 쿨이 몇 초지?
이쪽이 위험하옵니다.
아.
근데 나 구경 가면 안 돼? 구경 가면 안 돼.
아, 걸렸다. 으아. 크.
어, 나 잘 찍는 것 같아.
아까 미아리 소리 들렸었는데 어디 갔지?
아, 왜 나만 때려?
<clears throat> 장벽 쿨 십이 초?
와항! 아, 심심하다. 놀아야지. <laughs>
어디 계시요? 나옵니다.
나 쿨 다 됐어요.
<laughs> 아이작 쓰면.
여기다.
쿨 다 됨.
오!
쿨, 쿨 둘 때 왜 들어와?
어, 놀래라.
오, 잡았어? 대박.
<laughs> 바로, 바로 됨?
어떻게 잡았어? 대박. 누구야? 누가 잡았어?
와우.
아, 에이질한테?
와, 인센, 인센서 형.
이야, 국뽕 오빠. 대박. 역시.
그러니까, 아, 그냥 장벽 쿨 상, 상관없이 해야겠네. 장벽,
그러면은 아이작 팀이 너무 유리하지.
아니, 내가, 내 오더를 잘 내려야 돼.
그 이건 오더, 오더 그거지.
아, 바로 걸렸어?
네.
내 차례.
<laughs>
아, 샵샵이 차례.
가까이 오지 말아요.
샵샵형이요. 여기다.
근데 샵샵이 차례라서 지금 초대 못 할 텐데.
야, 아이작 개세다.
어, 잠시만요. 안 됨, 어디, 뭐 어디 있어? 없는데?
뭐야, 샵샵이 끝났어?
아니, 아직요.
쿨 끝.
어, 아직이구나. 아, 내 통신기 아직도 싸우고 있네.
<laughs> 귀여워.
어?
아!
쿨 끝.
나 혼자 새하얘.
나랑 호자 잡을 사람.
아니, 장벽을 일로 치면은
<laughs>
이건 잡은 거지. 이건 잡은
이렇게 되는 거야.
아,
가세요.
다음 나.
잡혀.
아니, 가방까지라고? 그럼 우리가 너무 힘들지 않아?
가시방패.
아, 그러면은 그 뭐지? 평타 위에 다른 거 쓰면 가방.
야, 나 호자 잡겠다.
뭐야, 나야? 나야?
이렇게 하면 가방.
야! 내 거야!
아, 아니다. 말랑이잖아. 야, 말랑아, 너잖아.
야, 내 거야, 호자! 아, 호자! 아, 호자.
아, 호다, 내 거야.
다 알고 있어.
아, 아, 들리세요?
아이씨. 아!
어, 됐다, 됐다, 걸렸다.
야!
아, 아.
나한테 죽겠어. 아!
<laughs>
우리, 우리 가.
인광보이옵니다.
<laughs>
가위 세 개로 찔러요.
나 간다?
스카이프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?
아, <laughs> 왜 이렇게 재밌냐.
아, 됐다. 아, 아, 들리세요?
야, 좀 때리게
네,
네.
해줘.
들려요.
네.
네.
<laughs> 걸렸어.
마틴고.
어?
아, 린 좀 때릴 수 있게 해줘.
아,
<laughs> 두 명 걸려, 두 명 걸렸어.
왜 두 마리야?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왜 두 마리긴 다른 놈까지 걸린 거지? <laughs> 아, 가르르 여기 있네? 나 그냥 구경하러 온 겁니다.
아, 인센 형 잘하는데?
쿨 끝. 쿨 끝이라고 서로 말해주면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야, 아이작 왜 이렇게 세?
세요, 원래.
이거 너무 센데? 뭐야, 이제 이거 남았어.
야, 이거 부수면 끝나, 혹시?
어디 가시나요?
아, 안 부서지려나? 아니, 부서지는 것 같은데?
어, 없다.
안 돼.
야, 안 된대, 안 된대. 야, 근데 왜 통신기들 안 없어져?
바팀, 토템.
야, 왜 통신기 안 없어져? 야, 통신기 좀 죽여봐라, 미아라.
야, 칼을, 칼을.
아니, 통신기.
이리 와.
잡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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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미안해, 저 역시.
미친.
쓰레기다 소리 들리.
이분들 이거
<laughs>
빨리 통신기 다 부수고 와. 아, 웃겨.
근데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 맞지?
안 때려지는데요? 통신기 안 때려져.
아,
아!
아, 야, 통신기
여기다.
어, 없어.
아, 아.
일로 와! 와! 야, 누구야?
근데 왜, 왜 오질 않어? <laughs>
어?
여기, 여기.
좋아, 살았다.
저
야, 통신기 다 부수라고.
일로와.
아, 서영진 너무 아, 아, 야, 진짜 너무하다, 진짜.
아, 왜 나한테 이래.
야, 칼은 어딨어?
아!
잡았어요.
개쎄.
야, 다음 누구야? 지금 누구 하고 있어?
갔어요, 한 명. 아니, 좀 그만.
야, 카를로스 때문에 미키 다 발각되잖아.
어. 절로 갈게요.
야, 죽여!
살려주세요. 어?
제트키그 무슨.
야, 일 평, 일 평.
개너무해.
됐다. 어, 먼저 찍혔어.
너무해.
이제 내, 내 턴.
아 미치겠다.
찹찹이 차례. 야, 나 곧 있으면 간단 말이야.
갑니다.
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.
온대.
바라 언니 먼저 해.
네?
아니야. 흔적.
어디 가시죠?
얘 이게 뭐지?
이거
아 지금 내 차례인데 지금 저분들 뭐 하시는 거야?
아 오케이. 횡단이죠.
빨리 가.
뭐야, 뭐 하는 거야?
야, 통신기들 왜 안 부서지냐고.
프레디.
<laughs> 존나 파워 통신기.
앞에 누구야?
이야.
단영 언니가 죽었어.
이야.
아니야, 옆으로 왔어 얘.
이야.
<laughs> 어딜 가려고.
다음 말랑이, 말랑, 말랑.
살아나가네.
여기로 해서 해야겠네.
모름.
글쎄.
모름, 그런 거.
야, 미엘! 꺼져!
뭐 누가 뜬 거야 방금?
아, 게임하고 싶다.
어디 가시죠?
움직이세요, 여러분.
아, 나,
저런.
오!
아,
어, 너?
아파, 아파.
매운맛을 있죠?
야!
다음, 나.
와,
야, 모든 스킬 다 쓸 수 있다면서. 그 엘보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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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평타 써서. 어, 야, 무적.
살짝 좀 그만
아,
야, 아까부터 계속 무적. 아!
지켜라.
아니 지금 저거 누구가 있는 거야?
나.
쓰는 거 너무하다, 진짜. 야, 좀 너무, 진짜.
아, 장기 무적 진짜 짜증나.
아, 왜 때려?
도망가.
얘는 뭐요?
<laughs> 왜 때려?
초진
<laughs>
초진공의 가방으로 죽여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어디 가시죠?
아 레전드.
아,
응.
쓰레기 두 개라니.
잡았다.
야! 아깝다. 처형을 못했어.
<laughs> 처형하고 싶었는데.
누가 오야?
뭐 벌써 시작이야?
뭐야, 벌써?
나대지 마라. 아! 아!
기다리지 말아요.
개쌤 진짜.
야, 우리 하다 했어.
어디 가시죠?
야, 까먹었다.
뭔진 모르겠.
둥둥둥.
어?
그러니까 우리 시작하면
<laughs>
무적 시간이 끝나다니.
<laughs> 야, 미안하다.
한 번 더 간다.
나 통신기 세 개로 늘어났어.
너지?
예!
좋아, 살았다 이제.
어딨어?
좋은 곳이에요, 좋은 곳.
아,
좋은,
안타리우스만큼 좋은 곳인데.
좋은 상품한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.
아. <laughs>
물 더블 킬.
아.
아!
그러니까.
아!
야, 우리 누구야, 한 명.
몰라?
지금 누가 가야 되지?
지나감. 안녕, 얘들아. 반가워.
뭐야, 왜, 왜 말이 없.
반가워. <laughs>
<laughs> 야, 일 평, 일 평.
아,
야, 너무하네, 정말.
아, 죽이지 마. 아, 죽이지 마. 죽이지 마. 불쌍하잖아. 한 대씩 궁디 쳐주자.
그럼 내 차례네.
말랑이 차례 아니야?
나 차례야?
뭐야, 뭐야, 지금 오는 거야?
어서 와라, 이.
야, 나 차례야. 간다.
제 차례예요.
어, 네 차례야?
네.
<laughs> 아, 안 돼!
저,
존나 너무해.
안 돼! 야, 칼을.
어, 어, 어. 시, 신호를 내렸는데 안 받아주면 어떡하죠?
네, 여기.
안 와. 그러면은 그거예요, 그거.
때리지 말아야지.
아, 아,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인광보희옵니다.
리알. 리알.
뭐야, 그러면 마틴,
자, 어, 자.
어서 와.
마틴이 스킬을 안 말했네. 여기 왜 통신기가 있지?
그 너무해.
<laughs> 아, 그랬던 거야?
다음, 다음,
야, 아까 너무 가행보에서 가행. 어, 깜짝아.
다음 아이작.
아!
아,
아.
지금 까르르 처음이라 밥.
말랑 누나, 누나 가셔야 돼요, 지금. 누나 차례예요.
야, 나 간다. 나 간다.
내 통신기 봐. <laughs> 내 말이나 있어.
와.
아, <laughs> 잡혀.
어? 야, 이거 뭐야?
죽여.
아싸, 살았다 이거.
죽여. <laughs> 죽여. 찍었어.
아, 왜 궁이 안 돼?
날 좀 더 놀라게 해봐.
마, 잡기랑 데드맨 궁 다 실패하면 처형각이네.
<laughs>
<laughs>
나 간다.
오, 이천육백일 뭐야 이거?
<laughs>
맥시머야 뭐야?
고고싱.
다음 누구지?
음. 그 지혜 누나 그거 말고.
알았어, 알았어.
어디 가시나요?
어?
<laughs> 어?
아, 아씨, 가방. 진짜 가방 너무 최악이야.
세 명.
가방 가자는 건 너무하는 거야.
아, 백만 백만.
어디 맞겠어요.
살아간다, 살아간다.
다시 방세.
과연 살아갈지.
매운맛을 봤겠죠?
그지? 나 간다. 나 간다?
어, 이게 이게 맞아?
잡아라! 이놈 잡아라! 이놈! 야, 얘 잡아야 돼.
사이클론.
아, 사이클론. 아, 잠깐.
아, 씨.
<laughs>
아. 야, 일 대일 덤벼.
도망가래.
덤벼.
도망가래.
어딜 어딜 임마, 어? 덤벼. 어?
<laughs> 안녕?
없어!
일 대일이라니. 이 대일이라니.
얘 혼내, 언니, 얘 혼내줘.
아.
냠.
<laughs>
나 진짜 나가야 되는데.
아, 안 돼, 가지 마.
아.
나 가야 돼.
얘
나 출근해야 된다고.
아.
아, 저 자식이,
어머.
저 자식이 뒤질라고.
아. 아.
컴온.
아니, 아니.
<laughs> 아니.
아이고, 망했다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, 어?
야,
아, 탈출 탈출.
아니, 아니, 이거 때리면 안 돼.
때리면 안 돼.
이거 때리면 안 돼.
알겠어.
때리면 안 된다고?
야, 공 너무해.
네.
야, 왜 때려?
나랑 놀고 싶어?
아.
그럼요.
<laughs>
우주.
아.
<laughs>
뒤질래?
나한텐 성식이가 많지. <laughs>
말랑몰주압.
어,
엥, 아깝다.
어디 가시나요?
안 돼!
<clears throat> 안 돼.
뭐야?
아니야, 그거야. 린 돌아와, 린 돌아와.
야,
처형식 하나요?
어!
린 돌아.
개판이네.
아니, 아니, 우리 시작한 거 아니라니까?
대박.
<laughs> 아니.
아!
어, 나쁘다.
아, 잡았어. 잡았어.
오, 씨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
<laughs>
어딜.
나 근데 진짜 가야겠다.
형 삐졌어.
아, 아. 아니.
그러면
웃었어?
뭐 위험.
게임 펀치.
웃었어? 저.
그래, 갱판 치자.
콜.
어, 어, 잠깐만요.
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? 어딜 씨?
네.
이게 뭐야?
야, 도와줘.
어딜?
님들 도와줘.
아.
가까이 오지 말아요.
아, 씨야. 영준이 안 되겠어.
칼로스를 지켜라.
영준이 안 되겠어.
카를로스 살려야 돼.
야, 린들 뭐야?
이거
린들. 야, 이 린들 뭐야?
이거 뭐야?
린들 뭐야?
일로 와.
야, 이 린들.
나갈 때인가요?
야, 저 린들 뭐야?
이 새끼
아, 맞지. 맞지. 죽일 거야, 맞지?
어딨어?
데드피타 맞고 나서 데드맨 나왔어.
어딨어?
나이스.
어딨어?
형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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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오씨 뭐야 이거 미쳤어.
자, 죽일 것이다. 전부. 죽일 것이다. 일로 와.
어 뭐야 이거. 어 아파.
왜?
죽일 것이다. 전부 다 죽일 것이다.
집지치기로 바뀌었어.
아,
오, 집 막아, 집 막아.
집, 집, 집.
야, 집 때려, 집 때려! 집 때려! 야, 집 때려!
아, 얘네 왜 안 사라져?
도망칠 것이다.
다 똑같이 생겨가지고.
저기 간다. <laughs> 저쪽으로 도는데?
어떻게 요리해줄?
<laughs> 노는 자는 똥에.
뭐야 뭐야 뭐야.
뭐야.
아
우어.
소식이 다섯 개인가 꺼낸 것 같아.
아, 간 쫄렸다. <laughs>
야,
아, 이거 기방 형식도 재밌겠다.
원래? 몰라, 난 다 졌어.
어, 기방 기방 재밌겠는데?
마틴
어, 기방 재밌.
얼마나 버티는지.
집에 가고 싶어.